안녕 트롤. 예, 술 취해서 가만히 있었는데 동료들 일어나니까 깨어나는 것 봐. 와, 진짜 니들은 뭐 던지는 거야? 기름이야, 기름? 폐기름 같은 거 던지는 건가? 문 열어! 아, 배고파. 밥 뭐 먹지? 간만에 햄버거나 시켜 먹을까? 원래 저기쯤에서 나오는 시나리오였나? 나는 내가 앞에 가면은 그 앞에서 튀어나올 줄 알고 좀 앞으로 내가 이동을 했거든? 나오는 위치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나봐. 카르테르.
어휴, 고맙구만.
고맙구먼.
노베르 씨를 찾고 있다고? 이쪽일세.
아, 씨발, 왜 이렇게 다 막아놨어! 아이씨, 뭐 도망가는 입장에서 이해가 되겠다만. 야, 여기서 이거 타고 오는 새끼들 하나씩만 떨, 떨궈도 되겠다.
좀 도와줘.
살려!
야, 심지어 바리케이드로 막아내는 갇혔어.
빨리 탈출해야!
근데 뭐에 갇힌 거야? 여기 적들이 없는데? 바라바라 바라바. <laughs>
어서 타! 빨리 탈출하자고! 젤파!
어떻게 좀 해봐!
내가 저 새끼 조지고 와야겠네. 아니 뭐 두더지 새끼가 건방지게 중장갑에다 씨발 망치를 들고 있어. 건방진 놈.
야, 일로와, 일로와. 딱대, 딱대, 딱대. 아, 대맛이야! 족밥이구만.
빨리 빨리!
어서 타라고!
씨발, 지들끼리 가면서 뭘 타라고 지랄이야. 어어, 아, 일로 탔는구나. 와, 피지컬 미쳤다. 이.
저, 저길 봐!
뭐야, 진짜 안 죽었어? 딴 앤가?
저, 폭탄!
어디?
야, 그 와중에 어딜 이런다고? 존나 웃기네. 네, 폭탄이 폭발력이 너무 약한데? 바로 옆에서 터지는데 멀쩡하게 가는데?
아이고, 기둥을 받치더라. 에이, 쌈 싸먹을 텔파놈들. 구해줘서 고맙네.
아, 어차피 이거 둘 다 해야 되는군요. 피난처를 위협하는 지하생물 처치. 지하생물은 또 씨발 벌레 나올 것 같은데? 뭐 요는 뭐 곤충 세계에서 살아남기야? 얘는 뭐야? 피버 피 피버 피그? 피버 피그?
좋아, 자네 덕에 깨끗해졌군.
비록 관삼이 반쯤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고 <laughs> 텔파놈들에게 애써 캔 광물을 다 뺏겼고 관리자 자리도 잘릴지 모르겠지만 살았으니 되지 뭐. 아, 나 명령 치는 거 너무 귀찮아. 아, 이거 누가 대신 쳐주면 안 돼? 아, 이거 그냥 지키 눌러서 끝내게 하든가.
네, 네, 준비하겠습니다.
격려. 겁에 질린 일꾼, 삶에 지친 일꾼으로 봤어. 요즘 나 힘든가? 출근하느라?
광, 광산이 무너지는 게
용기의 노래. 아, 이건 너무 오래 걸려서 싫어. 야, 대충 지키로 다 끝내줬으면 좋겠다.
용기가 난다. 오, 자네 책임자의 자질이 보이는군.
쪼스로는 아까워. 월급을 두 배로 줄 테니 검은 모로 쪽에 취직해보는 건 어떤가. 나 왕의 기사인데? 어딜 임마, 어? 여기 취직하면 그것밖에 안 할 거 아니야. 맨날 돌 캐고 씨발 막 불 떼고 막 어?
이 지진이 웜땅의 흔들림이 심상치 않군.
웜의 몸통이 있는 곳으로 이동. 진짜 곤충 세계에서 살아남긴 해요. 이제 벌레까지 나오네. 웜이 벌레잖아. 정율의 작업장. 웜 같은 게 보이나?
음, 별다른 건 보이지 않는군.
마운트로와 대화. 야, 여기는 딱 봐도 졸라 뜨겁게 생겼다잉? 떨어지면 죽겠는데?
어이, 여기로 좀 와봐.
저거 말이야, 혹시 악마 같은 거 아니야?
어? 저기 뭔가가.
어, 광기군단 아니냐?
어? 자,
야, 니 망치.
오호! 으아!
또, 또라이인가?
에이, 용암을 따라 피오르긴이 떠내려가 버렸어.
미친놈. <laughs> 용암 속에서 무언가가 피오르긴을 가져간 것 같다. 아니, 미친! 미친놈아! <laughs> 에스더의 무기를 만든 망치라며! 아, 졸라 네임드급 망치 아니야? 이 씨발. 와, 얘네 단단해! 잘 뒤지지도 않아. 길을 따라 불길이 나 있다. 끈적거리는 악마를 찾아 피오르긴을 찾기. 홀리 쉣. 여기 있네. 아니, 내가 보통 공격들이 다 화속성이라서 그런가 얘들한테 좀 반감이 되는 느낌이다? 피오르긴을 찾았다. 이렇게 쉽게? 그래? 뭐 쉽게 찾으면 좋은 거죠.
피오르긴을 찾았나? 아니, 그건 피오르긴!
과거 사슬전쟁 시기 에스더의 무기를 만든 이후 피오르긴의 빛은 꺼져버리고 말았지. 내가 피오르긴의 빛을 되살리길 바라고 계실 거야. 원초의 불이 필요하대요.
절망하지 말게. 잊었나? 여기엔 정열의 작업장이 있다고.
좀 내가 할 수 있을까?
헤이 새끼야, 내 무기 만들어와. 삼 티어 장비 미리 만들어주라. 어때? <laughs> 봐봐, 광기군단 있다니까? 아, 끌어들이는 능력도 있어? 원초의 불 온도가 따로 있네요? 아, 여기서 불을 점점 피우나 보네.
원초의 불이 완전히 꺼졌군. 하지만 되살릴 수 있으니 걱정 말게. 우선 첫 번째 작업장의 상태부터 확인해 볼까?
자, 터빈 돌아가고요. 냉각기도 작동하고요. 태양석? 어, 있네.
좋아, 그럭저럭 쓸만하겠어. 모아온 연료들을 투입해주게.
불 붙이기. 온도 삼백 도. 더 넣어야 돼? 아, 계속 넣어야 돼? 아니, 삼백 도로는 뭐 아무것도 못하지. 천백이 도. 오야씨, 더워 죽겠다 여기. 아, 그냥 같은 곳에만 넣어도 되네요.
좋아, 첫 번째 작업장에 불이 들어왔군. 다음을 부탁한다.
자, 이천오백 도. 아, 세 번째 작업장까지 있네.
두 번째 작업장에는 버려진 태양석이 있을 걸세.
꼬라지 보니까.
그것들을 이용하면 원초의 불을 더욱 활활 타오르게 할 수 있을 게야.
야, 원초의 불 말고 내가 태초의 빛 가져올게. 빛 온도가 더 뜨겁지 않냐? 아크 어때, 아크? 트리시온에서 하나 세벼오자.
오, 이 영롱한 광채! 원초의 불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 얼른 가서 더 넣어주게.
야, 니네가 넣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육천칠십 도. 많이 올랐네요. 용광로 온도가 치솟는다!
됐어. 이제 마지막 작업장으로 오라고.
자, 만 육천 도.
바훈투르, 자네도 슬슬 준비하게. 비오르긴에게 빛을 되찾아주자고.
보통 용광로 온도가 몇 도예요, 님들? 난 용광로
다시 이 일을 하게 될 줄이야.
그렇게 막 관심이 없으니까. 삼만 칠천오백 도. 이야, 장난 아니네.
음, 캬!
뭐야, 이렇게 쉽게 빛 들어오는 거였어?
됐다, 됐어. 피오르긴의 빛이 돌아왔어.
호호. 누베르와 대화.
자네가 정말 으, 내가 다 식은땀이 나는군.
기막힌 양조장으로 이동을 하도록 합시다. 나도 나도 차 태워줘.
도착했군. 아, 여기가 바로 우리 우마르의 성스러운 심장.
아훈투르, 자넨 출입 금지야.
아, 술쪽에 빠져서 방해만 되겠대.
어쩔 수 없지. 아우님 혼자 다녀.
기막힌 양조장 안에는 내 부하들이 있을 걸세.
술 창고에 있대요. 기막힌 양조장. 맛있겠다 술. 아, 양조장 졸라 크네. 이러니까 씨발 술이 맛있지.
에이, 척 봐도 별일 없구만. 조사하기 전에 딱 한 병만 비우자고.
말하고 있는데 말이야.
딱딱하게 굴지 말고 한잔하고 가자고.
누바로님도 참.
이건가요? 위대한 인장이? 아, 술이, 아, 신, 신발에 술이 담겨있네. 씨발. 이거 마셔야 되냐? 마셨네.
요래술은 최고라니까. <laughs> 자자, 딱 한 잔만 더 하자고.
씨발, 이 새끼들 악마 아니야? 이쯤 되면? 나 취해서 못 움직이게 하려고?
<laughs> 마셔라, 마셔라, 마셔라.
맥주로 세수를 하던데?
<laughs> 내 어깨가 달골됐잖아. <laughs>
언제까지 어깨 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뭐야, 자네 벌써 취했나?
예.
에이? 에이, 이제 슬슬 일하러 가야지. 에? 에이, 에이,
자, 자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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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러나?
와, 치킨!
야!
에이, 에이, 이봐, 우마르 살려!
야, 와, 야, 주인공 주사 레전드인데? 우마를 살려. 힘찬 기분이 드는 안주가 필요하다. 몇몇 애들이 약간 닭으로 보여. 술 약한가 보네, 주인공이. 아니면 저 술이 졸라 독하던가. 둘 중 하나겠죠. 두 잔 마시지 않았어, 근데? 야, 근데 두 잔 마셔서 이렇게 취할 정도면 한 잔 마시고 뭔가 독하다는 언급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만해! 나 이완하라고!
아, 그래, 같은 팀이구나. 안주가 필요하다! 다 잡지 않았나? 얘네는 또 뭔 난리가 났길래 이체 초대를 막 해달래. 욘에서 이체가 할 일이 있나요? 뭐 떠상 떴나?
우마르 살려!
뭐야, 화면이 어지러워.
파도로 어딨어? 지름길로 갔나?
아이, 몰라.
야, 씨발, 술 언제 깨 이거.
어딘가 있겠지.
취기. 공격속도 십오 퍼센트 감소 실화야? 치명타 적중률 칠십 퍼센트 증가, 치명타 피해 칠십오 퍼센트 감소. 야, 이거 개쓰레기인데? 취기를 빌려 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 시음장으로 이동. 아, 씨발, 존나 어지럽네 진짜. 아, 공격속도 감소가 일단 개짜증나는데? 가뜩이나 씨 delay 있는데. 평딜에도 이제 delay가 생기는 거 아니요? 우와!
아이고, 아까운 술이. 양조장을 구해주게.
얘들은 왜 맨날 갇혀있어?
텔파놈들이 우릴 가뒀어.
이 새끼 쉬 있는데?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뭐, 정신 차려야겠어. 자, 따라오게.
올라가.
뭐?
어, 됐다, 됐다, 됐다. 술 깼다, 술 깼다, 술 깼다, 술 깼다.
아이고, 얼마나 마신 거람? 이대로 환풍기 제어실을 돌파하면 텔파 녀석들을 일망타진할 수 있을 것이.
아씨, 드디어 깼다.
더 힘내게.
지들이 먹여놓고, 어, 얼굴에다 물 뿌리고 선풍기 말아 부시고.
내가 저놈들을 한 방에 처리할 아주 좋은 방법을 생각해 놓았어.